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이제 기본 애니메이션을 수행하는 방법과 TweenCraft에서 프레임의 개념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작은 이미지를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일어나는 일은 활성 프레임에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먼저 장면에서 캐릭터를 이동하고 신체 부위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동일한 변경 사항이 발생했습니다. 캐릭터를 원하는 대로 이동하고 더하기 버튼을 눌러 프레임을 추가하거나 프레임을 저장했습니다. 지금 나는 그것을 두드렸다. 모든 변경 사항은 이전 프레임에 저장됩니다. 이제 이것은 우리가 변경을 하고 있는 현재 프레임입니다. 여기에서 변경하고 원하는 대로 다른 프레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재생하면 이전 두 프레임의 변경 사항이 모두 비디오로 재생됩니다. 점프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봅시다. 글쎄, 우리는 이전에 논의한 것과 동일한 개념을 사용하여 점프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알아야 할 유일한 것은 서로 다른 두 개의 프레임을 추가하고 재생을 누르는 것입니다. 애니메이션이 준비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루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몇 가지 추가 사항을